노스랜드, 이곳에 와본 지도 정말 오랜만이군. 뭔가 리치왕을 위협하고 있다. 어서 얼음 왕관으로 가야 한다.
폐하, 우선 여기에 기지를 구축해야 합니다만 이 섬에는 자원이 거의 없습니다.
저건 무슨... 저건 하이엘프 같은데 여기에서 뭘 하는 거지?
아서스 왕자, 우리는 블러드 엘프다. 쿠엘탈라스에서 죽은 원혼들의 복수를 하기 위해 이 죽음의 땅을 정화할 것이다.
노스랜드는 스컬지의 땅이다. 여기까지 오다니. 너흰 크나큰 실수를 했다, 엘프들아. 모두 죽여라!
스칼지여, 전진하라. 넬줄님의 이름으로 모두 처단하라.
저건 대체... 도와줘서 고맙다, 강인한 자여.
리치 왕께서 날 보내셨다. 난 아졸레룹의 고대왕 아누바락이다.
아눕아락, 도와준 건 고맙지만 한가하게 인사를 나누고 있을 시간은 없다. 우린 당장 얼음 왕관으로 가야 한다. 여기 어딘가에 놈들의 기지가 있는 게 분명하다. 이 엘프들은 정말 형편없군. 놈들의 고향을 그렇게 쉽게 무너뜨릴 수 있었던 것도 놀랍지가 않구나.
내가 거기서 널 막지 못한 것이 아쉽군. 오랜만이다, 아서스.
켈타스 왕자, 이 얼마만인가? 네가 이 엘프들을 이끄는 건가?
그래, 내 병사들이지. 하지만 지금 네가 상대한 건 정찰대에 불과하다. 일리단님의 병력은 이보다 훨씬 강대할 것이다.
일리단? 그자가 이번 공격의 배후인가?
그렇다. 엄청난 대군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 아서스. 지금도 그 병력이 얼음 왕관 빙하로 진군하고 있지. 네 소중한 리치왕을 구하기에는 이미 너무 늦었다. 이건 구엘탈라스의 몫이라고 생각해라.
서둘러라. 적이 다가오고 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괜찮나, 죽음의 기사?
내 힘이 약해지고 있지만 아직은 괜찮다. 놈의 말이 맞다. 빙하에 제때 도착할 수가 없겠어.
다른 길이 있다, 죽음의 기사. 부서진 고대 왕국 아줄레룹이 우리 발밑 깊은 곳에 잠들어 있지. 어둠의 시기에 몰락한 왕국이지만 빙하로 통하는 지름길이 되어줄 것이다.
선택의 여지가 없군. 앞장서라, 아눕아락.
이 근처 언덕에 용이 살고 있다. 그 생물에게서 우리의 여정 동안 아군을 지켜줄 유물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가 어디라고 침입하느냐? 나는 마법의 지배자 말리고스님의 충복 사피론이다. 당장 정체를 밝혀라.
미안하지만 잡담할 시간은 없다, 고룡이여. 널 죽이고 지금껏 네가 긁어모은 유물을 가져가야겠다.
이렇게 정직하다니 인상적이군. 사피론에게 도전하고 살아남을 거라 생각 마라.
이 정도는 아직 할 수 있지.
인상적이군. 하지만 힘을 아끼는 게 좋을 거다. 아직 갈 길이 멀다.
이 굴을 지나면 빙하에 제때 도달할 수 있는 건가?
확실한 건 없다. 폐허는 분명 위험한 곳이지만 위험을 감수할 가치는 충분하다.
알겠다. 어서 가지.